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을 한 폐경기 여성들은 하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서 오르가즘의 빈도는 약 55%, 성생활 만족도는 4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관리를 위해서 꾸준한 운동이 필수라는 것은 누구나 다 잘 아실 건데요. 나이에 따라 중요한 운동의 종류가 다르죠. 30대까지는 유산소 운동이 더 필요하지만 40대 이후부터는 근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더욱 필수적입니다. 특히 40대 후반부터의 갱년기 여성들은 런지나 스쿼트나 요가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이유 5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질 건강과 성기능 향상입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질과 외음부가 건조해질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부부관계 시 통증이 생겨서 부부관계를 꺼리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쿼트나 런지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 골반 부위로 혈류를 증가시켜서 조직에 수분과 산소 공급을 도와 질 건조증을 완화할 수 있는데요. 질 건조증 예방뿐 아니라 성기능 자체도 향상이 되고 민감성이 올라가서 부부관계 시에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은 2020년에 발표되었는데요. 제목은 폐경 여성에서 운동이 성기능과 성생활의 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체계적 고찰 연구입니다. 다른 여러 논문들을 검토한 후 다시 통합적 결론을 내리는 방식이죠. 이 논문에 따르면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은 여성의 성기능을 강화하고 성적인 만족도를 개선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비해서 걷기나 달리기 등의 유산소 운동은 성기능 강화와 연관성을 찾기 어려웠고요. 이 논문에서 언급된 2018년 연구를 보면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을 한 폐경기 여성들은 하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서 오르가즘의 빈도는 약 55%, 성생활 만족도는 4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에서 말하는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은 구체적으로 케겔 운동을 뜻하긴 하지만 런지나 스쿼트 혹은 특정 요가 자세 등도 케겔 운동처럼 골반저 근육을 강화하는 효과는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요실금이 예방됩니다. 하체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등의 하체 근육뿐 아니라 골반을 아래서 받쳐주고 있는 골반저 근육이 튼튼해집니다. 폐경 이후 골반저 근육이 약해지면 생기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요실금이죠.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요실금 증상도 개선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체내 염증이 개선됩니다. 런지나 스쿼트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 폐경 이후 생기기 쉬운 질염이나 방광염 같은 염증이 줄어듭니다. 큰 근육이 자극을 받아서 부피가 커질 때 마이오카인이라는 단백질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마이오카인은 신체의 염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림프 순환이 개선되는데요. 혈액은 심장 펌프에 의해서 전신 순환이 되는 반면에 림프액은 근육이 움직일 때 림프액을 혈관으로 밀어내는 방식으로 순환합니다. 하체 근력 운동을 하면 하체 림프액 순환이 개선되면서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노폐물이 쉽게 배출될 수 있게 되면서 다리 붓기도 많이 빠지게 돼요. 즉, 하체 근력 운동은 마이오카인 합성과 림프액 순환 개선 효과가 있어 질염, 방광염뿐 아니라 관절염이나 피부염증 등 다양한 전신의 만성염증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로는요, 골다공증, 관절염이 예방됩니다. 여성분들 70대 넘어가면 정말 무서운 것 중 하나가 바로 대퇴골절입니다. 대퇴골이라는 게 허벅지 뼈인데요. 노인분들 넘어지거나 하면서 이 대퇴골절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죠. 대퇴골절은 특히 다른 부위 골절보다 위험한데요. 노인들이 대퇴골절로 수술을 받은 후 사망률 통계를 보면 1년 이내 사망률이 무려 25%입니다. 저희 외할머니도 대퇴골절 있으신 후 수술 받으시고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었는데요. 대퇴골절은 남자 노인보다 여자 노인들에게 3배 가까이 많이 일어납니다. 노인 여성들에게 대퇴골절이 유발되는 가장 큰 원인은 골다공증이죠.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선 비타민 D와 비타민 K 섭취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하체 근력 운동이에요. 근육은 뼈를 둘러싸서 지지하고 있는데요. 근육이 움직이면서 뼈를 자극해줘야 새로운 뼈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고요. 그래야 뼈에서 칼슘층이 튼튼하게 유지될 수 있겠죠. 게다가 노인분들 대퇴골절이 대부분 넘어지면서 생기거든요. 낙상이 생기는 게 근력도 약해지고 균형 감각이 저하돼서 그러는 건데요. 런지나 스쿼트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이 균형 감각도 높여주면서 낙상 위험도 줄여줍니다. 근육은 뼈뿐 아니라 허리나 무릎, 발목 같은 관절도 둘러싸고 있는데요. 관절을 둘러싼 근육이 강해지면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면서 퇴행성 관절염도 예방되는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요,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갱년기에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할 수 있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 당뇨병을 유발할 뿐 아니라 각종 체내 염증을 유발해서 암 발생 위험을 높이죠. 근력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4에서 6주간 근력 운동을 시켰더니 인슐린 저항성이 약 48% 감소했다는 내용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만성질환의 근원 같은 거라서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 당뇨는 물론 심장병, 중풍 등의 심혈관 질환 및 암 예방 효과도 볼 수 있겠죠. 오늘은 하체 근력 운동의 효과를 갱년기 이후 여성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제 환자분들 보면요, 70대 이후부터 이걸 알게 돼서 근력 운동을 시작하시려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이미 관절이나 뼈가 약해진 상태라 오히려 무리한 근력 운동으로 부상당하기 일쑤죠. 늦어도 50대부터 미리미리 하체 근력 운동 하셔서 건강한 노년 생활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20년간 여성질환을 진료 중인 김우성 한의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